아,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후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이 서 있는 곳은 요단 동편 땅이었습니다. 이제 요단강만 넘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바로 그 시점과 지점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불신, 즉 원망과 불평하던 세대들은 모두 사십 년 만에 끝장을 내었고 믿음으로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확신하고 선포하고 순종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을 포함하여 광야에서 새로 태어난 세대들, 그 세대들과 지금 모세가 함께 있는데 하나님은 그 모세를 가나안 땅 요단 서편으로 넘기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지점에서 세대 교체를 이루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세대 교체의 가장 중요한 근간이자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재해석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그 말씀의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말씀, 과거에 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그리고 그 의미는 현재 우리에게 무엇이고 앞으로 미래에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성취되어야 하는지를 모세가 증거하고 있는데, 많은 시간 동안 증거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세상을 떠나가기 전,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기 전 한 달, 딱 한 달의 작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신명기를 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시작한 겁니다. 시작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디에서요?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자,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었지만 이 말씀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지요? 요단 저편이라고 했는데 요단 이편 땅으로 와야 돼요. 자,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지금 이 신명기가 선포되고 있는 장소는 저편이 아니라 이편인 거예요. 현재 모압 땅, 요단을 못 건너고 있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의 기록은 어떻게 주고 있지요? 이미 건넌 것처럼. 이 말씀은 이 율법을 언제 설명을 했냐면 저쪽 땅에 있을 때 이렇게 현재 이쪽으로 건너온 가나안 땅에 이미 들어온 상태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는 곳에서 나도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절대 이 세상에서 잘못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말씀을 내가 넘어가거나 말씀과 상관없이 등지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말씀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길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말씀을 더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흔히들 제가 참 끔찍하게도 여러분에게 하지 말라고 하는 말 가운데 우리 부모님을 향해서 노인네, 그 노인네, 우리 노인네, 이것도 사실 나쁜 표현이지만 그 노인네라고 하는 게 참 나쁜 겁니다. 항상 우리 어머니 아무리 늙었어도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네가 나이가 먹어도 너의 아비의 교훈을 버리지 말라. 여러분, 아무리 부모가 늙고 연약해져도 부모는 우리에게 육신의 생명을, 육신을 물려주신 분입니다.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를 놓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표현 중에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목사님에게 은혜를 주세요. 우리 목사님. 저는 이렇게 외부에 나가서 이야기할 때 항상 붙이는 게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우리 청년들. 이 우리라는 걸 참 많이 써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우리가 빠지면 그냥 아유 목사님, 뭐 장로님 이렇게 표현하기보다 그러면 굉장히 이게 멀게 느껴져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 표현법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너희에게 말씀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여 일러주셨다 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송탄교회를 사랑하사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를 축복하시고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우리 목사님께서 해주고 계심을 우리가 듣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참 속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덕스럽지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꼭 남 얘기하듯이 말씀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복을 못 받습니다. 이미 복을 차버린 겁니다. 하지만 그 안 좋고 속상하고 힘든 일에 대해서 참 내 수치다, 내 부끄러움이다, 참 나의 연약함이다 라고 하시는 분은 그때 그걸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으로 가져와서 기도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걸 또 재해석하면서 아름답게, 아마도 그 집사님이 좀 실수를 하셨어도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뜻을 요구를 하시는 걸 거야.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더 사랑하면 넉넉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증거이고 또 복을 일구는 복된 일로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좋은 표현법을 우리 놓치지 말도록 하십시다. 읽은 말씀에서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뭐냐면 말씀한 내용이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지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가라 했어요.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다 말씀합니다. 그럼 이 산이 어떤 산이지요? 출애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개월 만에 도착했던 산이 있습니다. 그 산이 시내산이에요. 이 시내산에서 다른 말로 이 시내산을 호렙산이라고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교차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십계명의 두 돌판을 주셔요. 그리고 언약을 맺습니다. 너희가 내 백성이 되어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소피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뿌리게 하면서 피의 언약을 맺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러니 이제부터 너희들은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하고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의 두 돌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십니다. 한 번은 실패했지만 다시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때 시내산에서 나타날 때 시내산 꼭대기에 구름 기둥과 불이 막 임하고 그 천둥 소리 때문에 그 엄위로운 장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땅에 엎드리는 이런 장면들이 출애굽기에 펼쳐지게 되어집니다. 웅장했던 곳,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듭나는, 우리는 세상에서 노예 백성이 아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미약한 백성이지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절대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 시작점이 시내산이었습니다. 이 시내산에 거한 지 오래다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시내산에 도대체 얼마나 오래 거했는가 보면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셋째 달 첫째 일 일 날 시내 광야에 도착했다 말합니다. 시내 광야 안에 시내산이 있습니다. 시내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언제? 출애굽에서 셋째 달. 삼 개월이 걸린 겁니다. 거기까지 오는데. 자, 그리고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을 보면 둘째 해 둘째 달 이십 일에 구름이 성막에서 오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짐보따리를 싸고 떠나는 장면이 나와요. 자, 첫째 달 나와가지고 첫 해에 셋째 달 일 일에 시내 광야에 도착했다가 둘째 해 둘째 달 이십 일에 시내산을 드디어 떠난 겁니다. 그 기간 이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해 주셨는가? 그들은 율법을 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성막을 만들어라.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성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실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을 주, 그 주변으로 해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배우고 기도하는 걸 배우고 이런 시간들을 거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너희들 여기 너무 오래 거했다. 이제는 방향을 돌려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자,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 근지 가까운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여기 너무 오래 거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였습니까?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서 움직였지요. 자, 보세요. 구름이 구름 기둥이 어떠한 형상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구름 기둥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구름 기둥이 나타나요. 쉐키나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내려앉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성막을 치고 성막을 주변으로 해서 어, 텐트를 칩니다. 그리고 이 구름이 다시 위로 떠오릅니다. 아, 그러면 야, 짐보따리 싸란다 해서 성막부터 막 걷습니다. 그리고 짐보따리를 쌉니다. 그리고 이제 레위 제사장들이 성막을 들고 딱 들으면 구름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구름을 따라 구름이 가는 데까지 갑니다. 그리고 구름이 딱 멈춥니다. 그러면 구름이 다시 내려옵니다. 그럼 그 자리에 성막을 만들고 또 진을 구성하고 다 이스라엘 백성들 한 이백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기 멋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항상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꼭 책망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이거 누가 여기 오래도록 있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래도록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오래 있었다. 이제 떠나라. 방향을 돌려 진행하라. 여러분, 믿음의 원리는요, 은혜 받을 때는 충분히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오래도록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는 시간이 없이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할 때 내가 방향을 돌리고 진행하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내 멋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야 됩니다. 오래도록 은혜를 충분히 머리에서 발끝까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됩니다. 마음의 감동 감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일어난 이 감동 감화가 드디어 나의 지식과 이성 체계를 만들어 넘, 그 정복하고, 그리고 나의 부족하고 연약한 의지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그런 시간들로 우리는 훈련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예배를 배우고 기도를 배우고 이런 시간들, 은혜의 그 달콤한 시간들을 우리가 배운 후에 하나님께서 야, 방향을 돌려라. 진행하여 가라. 어디로 갑니까? 우리의 가정으로 가야지요. 그리고 근지 그곳, 가장 가까운 곳, 내 가정에서부터 내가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어야죠. 그리고 멀리 저 유브라데까지. 유브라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의 이란, 이라크 그쪽 땅입니다. 거기까지 가라.
너희들이 가야 할 곳은 바로 거기까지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 이제는 떠날 때가 되었다. 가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냥 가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그냥 정복하라가 아니라 들어가라, 얻으라. 순종이 먼저라는 거예요. 너희들 거기까지 못 들어간다. 두렵지 않냐? 네 조상들 사십 년 전에 우리는 그 땅 못 들어간다. 보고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의 그 강대함을 보고 우리는 그들이 보기에 메뚜기만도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떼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메뚜기 떼가 하는 일이 뭡니까? 그냥 날아다니면서 기어다니면서 주변에 있는 거나 다 먹어치우는 그 일만 하는 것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냐? 들어가지 마라. 그래서 그들이 하나도 못 들어가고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뺑뺑이 쳤습니다. 그리고 다 죽고 지금 현재 세 사람만 남았는데 한 사람은 말씀의 가교 역할로 세대 교체만 하고 하나님이 데려가실 거고 딱 두 사람만 그 땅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밥입니다. 그 두 사람을 하나님이 지도자로 해서 그 땅을 들어가도록 지금 이런 일들을 하고 계시는데 들어가라, 얻어라 말합니다. 여러분, 얻는 게 쉬워요? 빌리는 게 쉬워요? 저는 어린 시절에 빌리는 것과 꾸는 거의 차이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여러분, 빌리는 게 뭐예요? 꾸는 건 뭐예요? 우리 어머니가 그럽니다. 이웃집에 가서 야, 이거 좀 꾸어라 그럽니다. 가서 돈 좀 꾸어라. 아, 참 어린 시절에 집에 돈이 없으니까 학교에서 뭐 돈 가져오라 그러면 남들은 집에 돈 이렇게 쌓아놓고 있다가 자식에게 이렇게 돈을 주고 가져가라. 어, 월사금 가져가라. 육성회비 가져가라. 뭐 미술 준비한다고 가져가라. 엄마 돈 주세요 하면 탁탁 가져오는데, 아니 애들이 돈이 부잣집 애들은 넉넉하게 있어서 지들 멋대로 아무 때나 쓰는데 이거 뭐 돈이 없으니까 어머니 뭐 좀 주세요 그러면 야, 아랫집에 가서 천 원만 꾸다가 가. 내가 다음 장날에 모시에서 준다고 해라. 아, 그 조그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짜리가 아침 해장부터 남의 집에 가가지고 돈 꾸러 갈 때의 그 수치심. 그래서 이렇게 가가지고 아저씨 불러요. 그러면 문을 밥 먹다가 탁 엽니다. 그럼 아저씨 천 원만 빌려달래요. 어머니께서 다음 장날에 주신답니다. 그때에 저를 쳐다보는 그 눈초리가 꼭 노숙자를 대하는 그 눈초리 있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제가 죽었다 깨나도 내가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안 해요. 지금도. 그게 트라우마가 돼서. 제가 여러분에게 언제 사례비 올려달라고 이렇게 이런 거 봤습니까? 절대 내가 굶어 죽을지언정 난 돈 빌리는 거는 안 된다. 그래서 돈도 안 써요. 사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안 하는 게 빌리지 않는 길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여하튼 간에 빌린다, 얻는다, 꾼다 이런 부분들. 근데 그 중에서 여러분 그냥 얻는 게 많아요. 참 어제도 심방 저녁에 했다고 아유 목사님 고맙습니다 하고 할머니가 거기 봉투 하나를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건 이 얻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있잖아요.
그냥 이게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냥 순종하고 내가 할 일을 했을 때 보너스로 더 주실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쁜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열다섯 명이 오셔서 일곱 시부터 회의를 해요. 다른 교회에서 늘 제가 서기로 회의하러 갑니다. 가면 사모님 혼자 나와서 막 간식 준비하고 막 그래요. 교회들이 그렇게 많고 큰 교회들이 그렇게 많아도 지금까지 제가 오 년 동안 이 사역을, 이 노회를 섬기면서 뭐 이런 교회 다 가봅니다. 사모님 혼자 절절맵니다. 간식도 뭐 귤 몇 개, 과자 몇 개, 음료수 하나, 뭐 어떤 데는 샌드위치 하나 내놓고 뭐 이런 앤데 참 우리 권사님들이 아 김밥을 준비하시고, 목사님 날이 추워서 김밥만 드시면 체해요. 목사님들 체하면 안 되잖아요. 오뎅 끓여도 될까요? 관두지 마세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 그냥 여러분 사랑으로 그냥 얻어지는 일 아닙니까? 야, 우리 권사님들이 이렇게 목사를 사랑하고 참 성도들을 아낀다. 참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이 이렇게 있다. 순종할 때 그냥 얻어지는 또 다른 보너스들. 너네들 지금 여기 너무 오래 있지 말고 너네들 이제 방향을 돌려 진행해. 가장 가까운 부터 시작해서 멀리까지 너희들 갈 수 있어. 가기만 하면 너희들 내가 다 얻게 해줄게. 너희들 꾸는 것도 아니야. 그냥 얻게 해줄게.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국토종단 할 때마다 용돈이 생겨요. 우리 교회 장로님이 아니시고 다 교회 장로님이신데 그 장로님이 제가 하는 사역을 알아요. 그러면서 꼭 제가 국토종단 가 있다는 걸 아시면 제 통장에다가 돈을 보내셔요. 그러면서 목사님, 몸이 굉장히 약해지실 텐데 이거 드세요. 그리고 참 격려와 지지를 해주세요. 그분은 돈이 좀 있으신 분인데 어, 참 이렇게 돈을 쓸 줄을 알아요. 그런데 제가 아, 미안해가지고 이번에도 좀 미안해서 아니 장로님, 제가 장로님에게 너무 큰 은혜를 입습니다. 그랬더니 문자를 아주 간단하게 써왔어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꾸어가신 겁니다, 저한테. 그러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딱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한테 꾸어간 거래요. 아, 그 생각이 벌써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이 봉사하고 여러분이 헌신하고 여러분이 순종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꾸임을 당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안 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참 복받는 사람들을 보면 그냥 평균치 소극적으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그걸 넘어서 순종하고 자원하고 기뻐하고 이런 삶을 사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지금 거한 지 오래다. 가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이유가 산에 오래 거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아니, 산에서 그냥 영원토록 살기 위해서 부른 게 아니에요.
그저 그들을 율법을 주시고 그들에게 언약을 맺고 성막 만들고 제사와 예배 주고 그러면서 그 산에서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너희들만 행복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 너희들은 이걸 배우고 저 세상으로 가야 돼. 저 가나안 땅으로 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제사장으로 살아야 돼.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은혜 많이 받지요. 은혜 받는 이유는요, 은혜 받는 이 경험을 우리가 축적을 해야 되고요, 우리가 기도하고 뜨거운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일에 찬양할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충만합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의 삶의 방향으로 진행하라고, 이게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은혜의 자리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굳어지고 안주하게 되면 그것은 우리에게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산에 거한 지 오래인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누구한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에요. 모세한테만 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객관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진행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서 진행했다고 그랬어요. 구름 기둥이 뜨면 진행하는 거예요. 짐보따리를 싸는 거예요. 그리고 구름 기둥이 가는 데까지 가고 멈추는 데서 진을 다시 구축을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 너희들 이 산에 머문 지 오래다. 이제는 방향을 돌려 진행하라. 그래서 저 유브라데까지 가라. 가기만 하면 얻을 것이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말씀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점치듯이 앞으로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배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듯이 내가 오늘 예배 드렸으면 구름기둥이 아마 뜰 거야. 내가 오늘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거야. 이렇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멀리에서 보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 내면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설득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십니다. 거기까지 우리가 나가야 합니다. 무당 점치듯이 믿음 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때마다 일마다 어려운 순간들마다 내가 너무 오래 안주하고 있을 때, 아니면 내가 지금 분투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 좀 쉬어야 되겠다, 권혁철 목사. 너 좀 일어나서 좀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신다고요. 그냥 뜬구름 잡기식으로 구름 떴다가 구름 내려앉았다가 이런 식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 건 감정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 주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만 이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모세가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방향을 돌려 아름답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꾸임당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고 여러분이 밟는 모든 곳 다 모든 것 얻게 되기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